안녕하세요, 뭔가이버입니다. 이번에는 이 예쁜 인형에 못쓰는 라디오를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인형에다 왜 쓸데없이 라디오를 집어넣냐고요? 그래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 할 말은 없지만은 이렇게 라디오의 인형이 원래 기능보다 원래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라디오가 줄줄줄줄 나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마감을 했고요. 어, 추후 자, 뒤쪽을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저작권 때문에 이제 음악은 많이 못 틀고요. 예, 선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곡을. 어우, 불교 방송은 잘 나오네요. 어, 구십삼 점 일도 잘 나오네요. 이건 선, 저, 파워, 파워 버튼이고요. 여기는 전원선이 있습니다. 좀 지저분하지만은 이제 싹 청소를 할 겁니다. 볼륨이고요. 볼륨. 아, 저작권 때문에 계속 틀어놓지 못하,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이후에는 여태까지 작업했던 쭉 과정은 이후에, 이후 영상으로 계속 나오니까요. 계속 시청 부탁합니다. 예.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됐죠. 예. 자, <clears throat> 라디오 분해하기입니다. 보이는, 아주 눈에 보이는 모든 나사들은 전부 다 풀어줍니다. 그리고 또 다이얼도 풀어줍니다. 보이나? 예. 다이얼도 풀어주고요. 요것도 나사가, 나사가 있네요. 요것도 있고 나사가 전부 다 풀어줍니다. 신속히 풀어줍니다. <coughs> 뒤에 건전지 케이스도 열고요. 건전지 케이스도 열고 신속히 풀어줍니다. 뒤에 누가 쫓아오진 않지만 신속히 풀어줍니다.
요건 조금만일까? 신속히 풀어줍니다. 신속히 풀어줍니다. 여기는 아닌가? 어, 뭐야? 신속히 풀어줍니다. 이제 없죠. 신속히 풀어줍니다. 네, 일자 드라이버로 신속히 풀어줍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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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살짝 들으면 살짝, 살짝 들으면 살짝 빠집니다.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구겨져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피커는 쓸 거니까 스피커를, 스피커 선을 뺍니다. 이거 스피커 선, 스피커. 그 다음에 라디오만 쓸 거니까요. 뭐 마이크나 그런 거는 필요 없고요. 마이크도 빼주고 다 빼줍니다. 여기 볼륨, 볼륨도 빼주고요. 다 빼줍니다. 잘 안 빠질 때는 일자 드라이버로 빼주고요. 다이얼에, 다이얼은 이렇게 나사를 돌려서 나사를 돌려서 빼줍니다. 잘 보관하고요. 나사는, 나사는 잘 보관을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아주 보이는 것들은 다 빼, 보이는 나사들은 다 풀어줍니다. 그래서 라디오만 쓸 거니까 라디오 기능만, 이건 트랜스요. 이백이십에서 십이 볼트인가 이 얘네 라디오에 맞는 전압으로 내려, 내려주는 트랜스, 도란스라 그러죠. 도란스, 트랜스, 트랜스.
한번 싹 빼봅니다. 여기에 뭐가 있나? 보이는 나사? 나사는 다 풀어줍니다. 에이씨, 이럴 때는 아, 얘도 풀어줍니다. 풀어주고요. 네, 나왔습니다. 뺄 때, 이런 거를 뺄 때 아주 그냥 이게 뭐냐? 아, 이거구나. 이게 튜닝이에요, 튜닝, 튜닝. 자, 조심조심 잘 빼줍니다. 여기서 여기 있는 나사들도 싹 빼줍니다. 나사들도 이 카세트 테이프 assembly, 카세트 테이프 assembly를 싹 빼줍니다. 카세트 테이프는 쓸 일이 없죠. 빠지긴 했는데 이후 이건 trans 잘 기억해야 합니다. Trans 빼고요. Trans 선 그다음에 놔두고, 그다음에 카세트 assembly도, assembly로 들어가는 선을 빼줘서 분리를 합니다. 카세트 assembly, 이것도 카세트 어세-, assembly의 모터, 모터 선도 빼줍니다. 이거는 안테나 선, 안테나 선도, 안테나 선 여기 잘 기억을 해, 해둡니다. 그 다음에 얘가 뭐냐? <coughs> 아, 얘가 전원, 우선 카세트 아세이, 보통 아세이라 그러죠. 일본식 발음 assembly라 그러는데 카세트 assembly <coughs> assembly라 그러는데, 아, 이건 필요 없으니까 얘는 뭐야, 그냥 아, 얘도 필요 없습니다. 카세트로 들어가는 건 다 잘라버려도 됩니다. 아까 예, 카세트 어셈블리 싹 뺐죠. 야, 이렇게 아주 그냥 <laughs> 멀쩡한 라디오가 아주 그냥 쓸데없이, 쓸데없는 건 아니지만은 분해가 아주 그냥 홀랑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거 메인 기판, 그 다음에 파워 잭 부분을 자, 파워 잭 부분을 분리를 합니다. 트랜스 어디가 들었냐? 야, 밑에 보이나? 자, 분리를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 건전지 들어가는 이 건전지 들어가는 요거를 잘라서 기억해 둡니다. 빨간색이 플러스, 검은색이 마이너스. 나중에 이 트랜스, 트랜스 파워를 쓸지, 예, 아답터를 쓸지 그거는, 어, 잘 나중에 결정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요. 뭘 뺐어? 에이. 안테나, 안, 안테나도 안테나죠. 안테나, 안테나도 잘 뺐습니다. 나오세요. 분리를 했죠. 자, 분리를 했습니다. 홀랑, 이건 뭐야? 홀랑 분리를 했습니다. 쓸데없는 부분. 자, 그 다음에 이 볼티지를 확인합니다. 어, 삼 볼트, 육 볼트네요. 일 점 오 볼트, 일 점 오 볼트 곱하기 네 개니까 육 볼트. 육 볼트, 만약에 저희 이 트랜스를 안 쓰게 되면은 육 볼트 아답터를, 아답터를 쓰게 쓰면 됩니다. 예. 외부로. 내부로 집어넣을 때는 요 내부로 집어넣을 때는 이 전원부, 내부로 집어넣을 때는 전원부를 쓰면 되고, 집어넣을 데가 없다 그러면은 이 아답터로 육 볼트를 쓰면 됩니다. 암페어는 좀 작아도 되, 되네요. 건전지로 작동을 하니까. 아, 여기서 또 스피커를 뗍니다. 얘는 마이크니까 필요 없습니다.
스피커 이거 본드로 붙여놨네요. 살짝 띄면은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이런 거는 다시 이렇게 해서 스피커, 방자형 스피커라 합니다. 이게 자석이 밖으로 안 나오는 이 자기를 이 밖으로 안 내주는, 감싸 안고 있는 거를 방장, 방자형 스피커라고 합니다. 놔두고 하다가 다 세팅을 이렇게 해두고 잃어버리지 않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세팅을, 아야야야야, 움직이지 마. 그렇지. 이렇게 세팅을 다 해줍니다. 요거는 볼륨. 아까 어디 갔어? 볼륨이에요, 볼륨. 왜 안 들어가? 이거 아니구나. 이거구나. 볼륨. 그 다음에 라디오는 어디 있어? 이게 라디오인데 얘도 다 떼버리자. 예. 라디오 위에 표시하는 어셈블리도 떼버립니다. 요것만 돌리면 이게 주파수 변환기거든요. 변환기. Adjust, adjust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이게 diminisher, adjust. 자, 이게 변환기도 다 떼버려, 떼버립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공간이 좀 있으면은 해도 되는데 왜 또 이게 안 나와? 이것도 살짝 들어봅니다. 아, 같이 돼 있구나. 그러면 얘도 아, 얘가 유니버설 조인트로 돼 있네. 야, 유니버설 조인트로 아주 그냥 잘 해놨네. 풀어버리면 됩니다.
할 때, 분해를 할 때 웬만하면 기판 안에 있는 회로들을 이런 콘덴서나 여러가지 저항들, 저항들 이런 거를 좀 안 건드리게 잘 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요. 어쩐지 안 나오더라. 그래서 나사들을 전부 다 풀어주면은, 네, 저희가 네. 자, 이겁니다. 이거 원래 저 괜히 뺐네. 그러면 다시 가져와요. 다시 뺐으면은 뭐 가져오면 되죠. 얘를 써야겠습니다. 그래야지. 가져왔으면 다시 쓰면 아, 그러면 얘를 잘라주면 되죠. 어? 자르는 거 어디 갔냐? 에이. 부피가 크기 때문에 좀 줄이는 겁니다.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유, 이런. 이러면 안 되는데. 어차피 뭐 상관없습니다. 조금만 쓸 거니까. 뭐 좀 이것저것 그에 맞는 공구를 써도 되는데요. 없어도 잘 씁니다. 쓸, 쓸 부분이 있으면은 쓸 부분이 깨지지 않게, 깨지지 않게 이렇게 잘 잘라서 아유, 튀고 난리다, 난리. 튀고 난리네요. 자, 이 정도로 됐습니다. 아, 이거 뭐 구리스가 이렇게 많냐. 아휴, 그리스, 그리스가 아까 어디지? 이렇게.
이게 되니까 얘는 필요 없습니다. 필요. <laughs> 혹시 필요 있, 필요 있, 있, 있을까봐 있으면은 다시 주워다 붙이면 됩니다. 아까 어디지? 예, 여기. 여기다가 나사를 다시 끼면 되죠. 아이, 구리스 묻어가지고 젠장 이건 이게 트링, 아, 이거 주파수 변환기 돌리는 틀인데요. 이렇게 약간 괜히 뺐어요. 여기. 야, 그 라디오가 그냥 이렇게 분해가 되네요. 이렇게 항상 조이고 할 때는 이 기판이 부서지지 않게 잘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일을, 세일을 잘 했죠. 어셈블리를 어디 갔어 이거? 야, 조인트를 그리고 아까 이거를 꽤 괜히 아까 괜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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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집어넣기 어려울 때는 놓고 가만히 있어. 이씨, 가만히 있어. 아, 이놈의 구리스 네, 집어넣고 가만히, 아이, 이놈의 자석. 자, 가만히 있어. 유니버설 조인트. 또 흔들거려. 잠시만요. 이거 또 흔들거려.
예, 됐습니다. 이렇게 라디오 돌아가게, 라디오 선곡 다이얼입니다. 선곡 다이얼. 우선 시원성 좋게. 아예 너무 그리스. 벌써 십구 분이네. 아이고. 자, 선곡 다이얼. 자, 여기까지가 분해는 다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자, 이제 다 마무리 했고요. 예, 재봉만 남겨뒀는데요. 재봉을 남겨두고 있는데, 자,
예, 한동안 안 듣다가
가만히 있어봐. 이걸 뜯으니까 여기가 그냥 만지느라고 시커매졌네요. 재봉을 할 때는 아래에서 위로, 아, 보이나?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쏙, 아이, 에이, 그럼 다시 하면 되죠. 재봉을 할 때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재봉, 재봉질도 바느질도 방송하네요. 아이, 하다 보니까 별. 나중에 자르면 됩니다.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안에, 아래에서 위로가 아니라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한 두 번 하고 싹 잡아당기고. 지금 흰색, 흰색 실이 없어서 검은색을 하는데요. 나중에 싹 마무리 됩니다. 예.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아유, 예, 걸리면 안 돼. 소리 죽여야 돼요. 저작권 때문에 라디오를 틀, 틀고 싶지만은 안 됩니다. 중간에 한번 묶어줍니다. 뭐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다 됐습니다. 이리 와봐. 수고했다, 키티야. 아, 이, 이, 이게 아닌데. 아이. 다시 백하면 됩니다. 걸리면 안 돼, 이렇게. 아이, 그렇지. 안에다 바깥으로. 방송 분량 때문에 좀 속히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별로 하는데요. 너무 길어지면 또 안 되거든요, 방송이. 아, 안 돼, 안 돼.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바느질은 여자분들이 더 잘 하시겠죠. 에휴. 한 번 더 해서. 왜 이래. 그래서 잘라줍니다. 얘는 나중에 마무리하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 뭐 모양이 좀 그렇지만은 디아이와이가 다, 아, 다 됐습니다. 좀 축소를 하고 저, 저, 저 라이언을 할 때 너무 커서, 자, 이런 식으로 잘 됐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틀지는 못하겠습니다.
다의 여러 부처님을 만나 모두 공양하고 받들어 섬기며 그냥
아, 불교 방송이 잘 나오네요.
뭘 기억한다. 만일 어떤 사람이 정법이 쇠퇴할 때 이 경을 잘 받고 지니고 읽고 외워서 얻은
아재 아재 바라 아재 미오린다 수리 수리 마수리. 지하라 잘 안 잡히네요. 자, 지금까지 아, 예, 전, 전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유, 아유, 지저분해. 한번 대충 세척을 좀 해야겠다. 키티야, 수고 많았다. 라디오로 변신한 소감이 어떤가? 응? 키티야? 라디오로 변한 소감이 어떠신가? 키티야, 한번 싹, 싹 닦아줄게. 너무 지저분하다. 에휴. 자, 지금까지 인형에다가 버리는 라디오, 라디오를 재활용해서 집어넣는 거를 같이 해봤습니다. 버리는 조그만 라디오 있으면 버리지 말고 이렇게 남는, 응? 인형들을 이런 것들에다가 쏙 집어넣어서 이제 애들한테 새 생명을 집어, 새 생명은 아니죠. 새 생, 재밌게 한번 디아이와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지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예.